오늘은 가요성 포장의 주 재료인 아스팔트라는 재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먼저 아스팔트의 정의를 내리자면 흑색이나 흑갈색의 접착성을 갖는 고체 또는 반고체 재료로서 이황화 탄소에 용해되는 탄화수소의 혼합물이다 라고 기억해보자. 아스팔트의 특성은 점성과 감온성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감온성이란 아스팔트가 외부의 온도 변화에 따라 아스팔트의 consistency, 즉 경도가 변화하는 성질을 말해. 아스팔트의 감온성에 대해서는 한번 기출문제로 언급했었는데 링크를 걸어둘게. 참고해보자. 다음 아스팔트의 쓰임새, 즉 용도는 터널 방수제, 방식 방청제, 도로 및 활주로 포장재, 방청용 도료, 절연 및 보온재, 철도 침목의 방부제 등으로 쓰인다는 것을 기억해보자. 그럼 이제 아스팔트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아스팔트는 석유의 경질분이 지열, 태양열 등 자연의 힘으로 증발되어 잔류물로 남은 천연 아스팔트와 석유류 제품 제조 과정에서 얻어지는 석유 아스팔트로 나눌 수 있는데, 천연 아스팔트에는 lake asphalt, rock asphalt, sand asphalt, 아스팔타이트가 있으며, 석유 아스팔트에는 straight asphalt, cutback asphalt, 브로운 아스팔트, 개질 아스팔트가 있어. 이제 각각의 아스팔트에 대해서 간단히 짚어보자. Lake asphalt는 아스팔트가 호수 같은 모양으로 지표면에 노출된 아스팔트를 말하고, rock asphalt는 다공성 석회암과 사암에 아스팔트가 스며든 것으로 도로 포장에 사용한다고 해. 또 sand asphalt는 모래층에 아스팔트가 스며들어 이루어진 것이고, 아스팔타이트는 암석의 균열에 석유가 스며들어 아스팔트로 변질된 것을 말해. Straight asphalt는 원유를 여러 번 증류시킨 후 남는 최종 잔류분에 역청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것을 straight asphalt라고 하고, cutback asphalt는 도로 포장용 아스팔트가 상온에서 반고체 상태라 사용 시 가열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점을 개선한 아스팔트로 용제를 사용하면 상온에서 액체 상태로 만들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 Blown asphalt는 가열한 straight asphalt에 압축 공기를 불어넣어서 만든 것으로 straight asphalt와 비교하면 감온성이 적기 때문에 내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아스팔트라고 할 수 있겠어. 또 개질 아스팔트는 아스팔트 시멘트에 합성수지나 고무 등 개질제를 첨가한 아스팔트인데, 이 개질 아스팔트는 나중에 별도 주제로 다룰 예정이니 오늘은 이 정도만 알아두자. 마지막으로 아스팔트에는 석분을 첨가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석분 첨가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자면, 아스팔트에 석분을 첨가하는 이유에는 내구성 및 강도 향상, interlocking 효과 증대, 차수성 증대, 재료 분리 방지, 박리 현상 방지, 지표수 침입 방지가 있고, 아스팔트에 사용하는 석분의 품질 규정은 다음의 표를 참고해보자. 마지막으로 아스팔트에 사용하는 석분 취급 시 유의사항은 비중이 적은 것은 비산하여 먼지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고, 석분 속에 유기물 등 이물질이 섞이지 않도록 해야 하며 시방 규정에 따라 적정 사용량을 첨가해야 한다. 이 정도만 기억해두자.